빅데이터분석기사는 수제비.
수제비.
안녕하세요. 전 두음쌤.
전 수제비쌤입니다.
빅데이터분석기사 필기 두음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에서 가치를 찾는 피라미드 구조는요.
대정식해,
데이터, 정보, 지식, 지혜가 되겠습니다. 데이터의 양을 측정하는 크기 단위는요.
폐액제요,
페타바이트, 엑사바이트, 제타바이트, 요타바이트가 있습니다. 빅데이터 특성은요.
규다속신 가정휘,
규모, 다양성, 속도, 신뢰성, 가치, 정확성, 휘발성이 있습니다. 분석가치 에스컬레이터 단계는요.
묘진예처,
묘사 분석, 진단 분석, 예측 분석, 처방 분석이 있습니다. 빅데이터 조직 구조 유형은요.
집기분,
집중구조, 기능구조, 분산구조가 있습니다. 데이터 scientist의 요구 역량은요.
협통전 숙지,
협력 능력, 통찰력, 전달력, 숙련도, 지식이 있습니다. 데이터 거버넌스의 구성 요소는요.
원조프,
원칙, 조직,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준비도 프레임워크는요.
업인 기대 문화,
분석 업무 파악, 인력 및 조직, 분석 기법, 분석 데이터, 분석 문화, IT 인프라가 있습니다. 조직 평가를 위한 성숙도 단계는요.
도활확최,
도입, 활용, 확산, 최적화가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 관련 법령은요.
개망신 위,
개인정보보호법, 정보통신망법, 신용정보법, 위치정보법이 있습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이 가능한 경우 15조 1항,
동법 소개 320,
정보주체의 동의, 법률의 특별한 규정, 공공기관이 법령 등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의 수행, 정보주체와의 계약의 체결 및 이행, 제3자의 극박한 생명, 신체, 재산상의 이익, 개인정보 처리자의 정당한 이익을 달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 공중위생 등 공공의 안전과 안녕을 위하여 긴급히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을 위해 정보주체의 동의를 받을 때 고지사항은
목항기불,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 수집하려는 개인정보의 항목, 개인정보의 보유 및 이용기간, 동의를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사실 및 동의 거부에 따른 불이익이 있는 경우에는 그 불이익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정보주체의 동의를 받을 때 고지사항인 17조 2항은요.
자목항기불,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개인정보 이용 목적, 제공하는 개인정보의 항목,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개인정보 보유 및 이용기간, 동의를 거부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 및 동의 거부에 따른 불이익이 있는 경우에는 그 불이익의 내용이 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시 정보 주체에게 고지해야 할 사항 34조 1항은요.
항시주대부,
유출된 개인정보의 항목, 유출된 시점과 그 경위, 유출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정보 주체가 할 수 있는 방법 등에 관한 정보, 개인정보 처리자의 대응 조치 및 피해 구제 절차, 정보 주체에게 피해가 발생한 경우 신고 등을 접수할 수 있는 담당 부서 및 연락처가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 모델은요.
케이크 엘다 티근 MU,
K 익명성, L 다양성, T 근접성, M 유일성이 있습니다. 하향식 접근 방법은요.
탐정 해타선,
문제 탐색, 문제 정의, 해결 방안 탐색, 타당성 검토, 선택 순으로 진행됩니다. 상향식 접근 방법은요.
분흐식정,
프로세스 분류, 프로세스 흐름 분석, 분석 요건 식별, 분석 요건 정의 순으로 진행됩니다. 대상별 분석 기획 유형은요.
최솔통발,
최적화, 솔루션, 통찰, 발견이 있습니다. 분석 기획 시 고려사항은요.
대유장,
가용 데이터, 적절한 use case, 분석 과제 수행을 위한 장애 요소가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과제 우선순위 고려 요소는요.
전비실,
전략적 중요도, 비즈니스 성과 및 ROI, 실행 용이성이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과제 적용 범위 및 방식 고려 요소는 업무 내재화 적용 수준, 분석 데이터 적용 수준, 기술 적용 수준이 있습니다.
업분기,
빅데이터 분석 방법론 계층은요.
단테스,
단계, task, step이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방법론의 분석 절차는요.
기준 분시평,
분석 기획, 데이터 준비, 데이터 분석, 시스템 구현, 평가 및 전개 순으로 진행됩니다. 빅데이터 분석 방법론의 분석 기획 절차는요.
비정위,
비즈니스 이해 및 범위 설정, 프로젝트 정의 및 계획 수립, 프로젝트 위험 계획 수립 순으로 진행됩니다. 프로젝트 위험 대응 방법은요.
회전 완수,
회피, 전가, 완화, 수용이 있습니다. KDD 분석 방법론 분석 절차는요.
선전 변마평,
데이터 세트 선택, 데이터 전처리, 데이터 변환, 데이터 마이닝, 데이터 마이닝 결과 평가 순으로 진행됩니다. CRISP-DM 분석 방법론의 분석 절차는요.
업대준 모평전,
업무 이해, 데이터 이해, 데이터 준비, 모델링, 평가, 전개 순으로 진행됩니다. SEMMA 분석 방법론의 분석 절차는요.
샘탐 수모검,
샘플링, 탐색, 수정, 모델링, 검증 순으로 진행됩니다. 빅데이터 분석 절차는요.
문연 모수 분공,
문제인식, 연구조사, 모형화, 자료 수집, 자료 분석, 분석 결과 공유 순으로 진행됩니다. 구조 관점의 데이터 유형은요.
정반비,
정형, 반정형, 비정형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비식별화 처리 기법은요.
가총 삭법마,
가명 처리, 총계 처리, 데이터 값 삭제, 범주화, 데이터 마스킹이 있습니다. 개인정보 익명 처리 기법은요.
가일섭취,
가명, 일반화, 섭동, 치환이 있습니다. 데이터 오류 원인은요.
결로이,
결측값, 노이즈, 이상값이 있습니다. 데이터 일관성 유지를 위한 정제 기법은 변환, 파싱, 보강이 있습니다.
변파보,
데이터 결측값 종류는요.
완무비,
완전 무작위 결측, 무작위 결측, 비무작위 결측이 있습니다. 데이터 결측값 처리 절차는요.
식부대,
결측값 식별, 결측값 부호화, 결측값 대체가 있습니다. 단순 대치법의 종류는요.
완평단회,
완전 분석법, 평균 대치법, 단순 확률 대치법, 회귀 대치법이 있습니다. 단순 확률 대치법의 종류는요.
핫콜혼,
핫덱 대체, 콜덱 대체, 혼합 방법이 있습니다. 데이터 이상값 발생 원인은요.
표고 입실 측처자,
표본 추출 오류, 고의적인 이상값, 데이터 입력 오류, 실험 오류, 측정 오류, 데이터 처리 오류, 자연 오류가 있습니다. 변수 선택 기법은요.
필네임,
필터, wrapper, embedded 기법이 있습니다. 변수 선택 방법은요.
전후단,
전진 선택법, 후진 소거법, 단계적 방법이 있습니다. 파생 변수 유형은요.
단표 요정 결조,
단위 변환, 표현 형식 변환, 요약 통계량 변환, 정보 추출, 변수 결합, 조건문 이용이 있습니다. EDA 네 가지 주제는요.
저잔재현,
저항성, 잔차 해석, 자료의 재표현, 현실성이 있습니다. 표본 추출 기법은요.
단계층군,
단순 무작위 추출, 계통 추출, 층화 추출, 군집 추출이 있습니다. 이산 확률 분포의 종류는요.
포베이초,
포아송, 베르누이, 이항분포, 초기하 분포가 있습니다. 점 추정 조건은요.
불효일충,
불편성, 효율성, 일치성, 충족성이 있습니다. 가설검정 오류의 종류는요.
일기이체.
1종 오류는 기각하고 2종 오류는 채택합니다. 이렇게 해서 빅데이터분석기사 필기 두음쌤.